유월 삼십일 기도. 그는 육체에 계실 때 자기를 죽음에서 능히 구원하실 이에게 심한 통곡과 눈물과 간구와 소원을 올렸고 그의 경외하심을 인하여 들으심을 얻었느니라. 히브리서 오 장 칠 절. 우리의 모든 기도를 낱낱이 들으시는 아버지, 들으시되 우리의 영원한 선을 위하여 자신의 의지로서 응답하시는 아버지, 우리의 기도가 자신의 영달과 이기적인 목적을 따라 구하지 않게 하시고, 우리의 기도가 목전의 이익과 현세 영화를 위하여 구하지 않게 하시고, 우리의 기도가 아버지의 뜻이 아니라 우리의 뜻을 이루고자 하지 않게 하시고, 오직 우리를 향한 아버지의 선하고 기뻐하시고 온전한 뜻을 온전히 깨닫기 위하여 간구하게 하소서. 육체에 계실 때 기도로 언제나 아버지의 뜻을 구하신 주를 따라 우리도 우리를 구원하시는 아버지에게 심한 통곡과 눈물과 간구와 소원을 올리게 하소서. 그러므로 우리가 여호와를 알자, 힘써 여호와를 알자. 그의 나오심은 새벽빛같이 일정하니 비와 같이 땅을 적시는 늦은 비와 같이 우리에게 임하시리라 하리라. 창조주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이 세상에서 가장 가치 있고 그의 뜻을 분별하여 행하는 일이 가장 중요한 목표가 되고 구원을 위해 늘 깨어 기도하며 아버지와 교통하게 하소서. 소망 중에 즐거워하며 환난 중에 참으며 기도에 항상 힘쓰게 하소서. <coughs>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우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게 하소서. 주의 소원을 따라 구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하늘의 평화를 내려주소서. 우리의 기도가 아름다운 향기가 되어서 아버지께 늘 상달되게 하소서.